여러분 반갑습니다. 행소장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어, 퇴직하고 나서 상처받았던 이야기를 영상으로 올리고 난 이후에 어, 반응이 <laughs> 굉장히 뜨겁더라고요. 댓글이 의외로 많이 달렸어요. 아주 긴 장문의 댓글들이 많이 달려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야, 그만큼 마음에 상처 입으신 분들이 많구나. 아, 저한테 조언해 주신 분들도 많고, 어떤 댓글에 보면 야, 네가 현직에 있을 때 어, 엉망으로 살았으니까 네가 그런 대접을 받은 거야 <laughs> 이렇게 해주신 분도 계시고, 어, 또 사람이라는 게 다 그런 거야, 아, 잊어버려, 뭐 이렇게 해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저보다 더 황당한 그런 일을 또 겪으신 분들도 계시고 이제 그러시더라고요. 사람이 어찌 세상을 살면서 상처 안 입고 살겠어요. 저도 다른 사람들한테 정말 많은 상처를 주면서 살았지 않았겠어요? 우리가 성인 군자가 아닌 이상 어찌 내가 상처만 받고 내가 상처를 주지 않고 살았을 일은 만무하거든요. 그렇지만 사람인지라 내가 상처 주는 것은 잘 기억을 못해요. 왜냐하면 이게 주관적이고 그 다음에 내중심적이다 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상대방한테 받은 상처만 오래 기억을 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것도 제 중심적으로 어, 내가 입은 상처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이렇게 드렸던 거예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아, 퇴직하고 나면 이제 가장 큰 문제로 다가오는 것들 중에 하나가 지인들 간의 문제, 그 다음에 가족 간의 문제, 이런 거라고 말씀을 한번 드렸잖아요. 그래서 지인들 간의 사이에서 일어나는 그런 갈등, 섭섭함, 이런 것이 있으니, 어, 퇴직을 앞두거나 또 퇴직하신 분들이 너무 섭섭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것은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것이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 그 다음에 이제 가족 간의 관계에서도 특히 아내하고의 관계 또는 남편하고의 관계에서 어, 이런 섭섭함이 있을 수 있다. 옛날에는 직장의 일만 하다가 이제 집에 오랫동안 같이 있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그런 문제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이해하면서 넘어가자. 이제 이런 차원으로 제가 이제 영상을 이제 이, 어, 찍으려고 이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지난번 영상은 제가 이제 지인 관련된 그런 섭섭함에 대한 영상을 찍었고, 다음 주나 이제 뭐 그때쯤에는 어, 아내가 저한테 <laughs> 섭섭하게 했던 걸 <laughs> 제 중심으로 봤을 때 어, 이런 내용으로 한번 찍어서 한번 올려볼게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혹시 아내나, 아, 남편을 통해서 퇴직 이후에 얻은 섭섭함이 없는지 그걸 한번 좀 고민해보는 시간을 또 같이 한번 가져보시게요. 어, 어쨌든 오늘은 어, 영상을 제가 이제 앞에 영상에 이어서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가 이제 사회생활을 하다가 특히 퇴직 이후에는 이제 자존감이 많이 낮아져요. 왜냐하면 내가 현직에 있을 때보다는 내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기회도 굉장히 줄어들고 이러다 보니까 어, 내가 옛날에는 이랬는데, 왕년엔 이랬는데 말이야, 이게 지금 현재 이게 내가 무슨 꼴이야, 이런 생각, 자책감들 때문에 에, 자존감이 굉장히 낮아지거든요. 저도 어, 그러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퇴직하고 나이 먹어갈수록 이게 낮아지는 내 자존감을 어떻게 올릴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볼 테니까요. 어, 지난번에처럼 이렇게 그 좋은 의견 있으신 분들 아래에다가 어, 많은 이렇게 댓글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원래 이제 자존감은 어, 제가 공부하기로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형성된다고 하거든요. 아기 때 부모로부터 이제 우리가 태어났잖아요. 그런데 부모님이 어떤 행동을 보이느냐, 긍정적인 행동을 많이 보이느냐, 부정적인 행동을 많이 보이느냐에 따라서 내가 거기에 이제 동화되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거의 어떤 그 속성처럼, 그래서 우리가 인성은 타고난다고 하잖아요. 그러듯이 자존감 또한 거의 타고날 정도로 아주 어린 나이 때부터 형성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어떤 것을 나한테 이렇게 질책이나 혹시라도 야단을 하거나 부정적인 모습을 보였을 때 내가, 아, 저거는 나를 위해서 부모님이 그러는 거야 라고 긍정적인 생각을 갖도록 부모님이 코칭을 해주거나 내 주변의 환경이 그렇게 조성되어 있으면 내가 긍정적인 마인드를 통해서 자존감이 낮아지지 않는 성품으로 자란다는 거죠. 그런데 아, 저거는 나를 부모님이 야단하려고 하는 거야, 나를 못되게 하려고 하는 거야, 아, 나한테 책임을 떠넘기려고 하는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또는 그런 환경 속에서 사는 분위기라면 내 자존감이 낮아지는 아, 그런 이제 속성을 갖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이게 형성되는 거라, 우리가 나이가 먹어서 특히 이제 퇴직하고 나면 육십이 넘잖아요. 오십, 육십이 되는데 그 나이에 내 자존감을 올린다, 이거는 이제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존감 낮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 자존감을 어떻게 올릴 것인지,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나의 자존감이 어느 정도인지를 먼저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어, 자존감 테스트하는 그런 그 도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막 수십 가지, 수백 가지 그런 질문을 통해서 하긴 하는데, 제가 대표적인 그 세 가지 질문을 한번 드릴 테니까 그 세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이 한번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내가 어떤 실수를 했을 때 그 실수 자체만을 가지고 평가를 하느냐, 내 자신 전체를 평가하느냐, 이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자면 이거예요. 어디 운전을 해서 가는데 내비게이션을 잘못 봤네? 그래가지고 길을 잘못 들은 거야. 급히 가야 되는데. 그랬을 때 내 자신을 평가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아, 내가 이거 나이가 먹어가니까 자꾸 이렇게 내비게이션 보는 그런 어떤 감각이 좀 떨어지네. 이거, 어, 이 내비게이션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야 되겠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아, 이거 내가 하는 게 그렇지 뭐, 아, 나는 왜 이렇게 하는 일마다 안 되는 거야 라고 내 전체를 거기다 평가를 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느 쪽을 많이 하시나요? 내가 실수한 분야에 대해서만 내 자신을 평가를 하는지, 그리고 고쳐야 되겠다고 생각하는지, 아니면 내 자신 전체를 거기다가 묶어서 나는 문제가 있어 라고 평가를 해버리시는지. 만약에 내 자신이 전체적으로 문제가 있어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러분의 자존감이 전체적으로 낮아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어떤 일을 할 때 내 할 탓과 내 할 탓, 어디에다 중점을 두느냐, 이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자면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어. 어, 갈등이 생겼어. 그 갈등이 생겼을 때, 야, 너 때문이야. 네가 이마 문제가 있어서 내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잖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아, 뭐 저 친구가 어떻게 하든, 아, 내가 문제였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만약에 후자에, 아, 저 친구가 어떻게 하든 사실은 내가 좀 잘했어야 되는데 내가 문제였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자존감이 훨씬 높다고 합니다. 근데, 어, 저도 이제 가끔씩 어떤 일하는 거 보면 <laughs> 자꾸 이렇게 상대방 탓을 먼저 하는 이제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정말 이건 중요한데, 어떤 사람이 여러분을 칭찬을 할 때 여러분은 칭찬을 칭찬으로 받으시나요? 겸손으로 받으시나요? 우리가 겸손으로 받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런 경우에요. 우리가 동창회를 갔어요. 근데 친구가, 야, 너 오늘 옷 입고 오는데, 야, 정말 멋있는데? 이렇게 이야기하면 둘 중에 하나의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하나는, 야, 이거 옷 뭐 싸구려야. 뭐 동대문에서 그냥 이만 원씩 주고 산 건데 뭐 좋기는 뭐 얼마나 좋냐. 아, 이렇게 겸손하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친구는, 야, 그렇지, 괜찮지? 야, 역시 나는 말이야 이런 옷이 어울려. 이렇게 이야기하는 친구가 있어요. 어, 칭찬을 칭찬으로 받는 친구, 어, 받는 사람, 이 사람이 자존감이 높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받으세요? 근데 저도 한번 돌이켜봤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그렇게 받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칭찬을 칭찬으로 잘 안 받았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퇴직하고 나이가 먹어가면서 내 자존감을 올리는 방법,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 그 중에서 꼭 한 가지라도 실천을 좀 해보기 바랍니다. 저도 당장에 한 가지라도 한번 실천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부모와의 정신적인 인연을 좀 끊어야 됩니다. 어, 생물학적인 인연은 끊을 수가 없어요. 부모 자식 간의 인연은 우리가 끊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지만 정신적으로 그분들의 인생은 그분들의 인생이고 나는 내 인생은 따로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정신적으로 인연을 딱 끊으셔야 돼요. 어, 요거는 의외로 좀 간단합니다. 어, 우리가 나이가 먹어가면 먹을수록 어렸을 때는 부모님들의 간섭이 많지만 이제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간섭이 없거든요. 그러면 내가 내 자신의 에, 어떤 정신적인 부분을 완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까지 내 부모님이 생각하는 사상, 철학, 그분들이 생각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거를 과감히 좀 끊어내세요. 이게 이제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주변에 여러분 부정적인 사람 많으시죠? 여러분들에게 뭐 예를 들어서 사회적인 불평불만을 많이 한다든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으로 이야기한다든지, 세상을 아주 뭔가 좀 안 좋게 본다든지, 이렇게 해서 만사가 부정적인, 매사가 부정적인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 부정적인 사람과 멀리 하시기 바랍니다. 가능하면. 에, 특히 이제, 에, 퇴직하고 나이가 먹으면 아쉬울 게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갑이잖아요. 이제 갑인데 왜 그렇게 연연해요? 연연할 필요 없어요. 긍정적이고 칭찬해주고, 그 다음에 나에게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나에 대해서 뭔가 좋은 이야기를 해주는. 나이가 오십, 육십이 되잖아요. 그러면 산전수전 다 겪어서 자기가 자기 사는 방법을 알아요. 굳이 다른 사람에게 부정적으로 이야기하거나 다른 사람을 안 좋게 이야기해서 고쳐질 게 아니에요. 내 스스로가 이미 내 자신의 어떤 나아갈 방향이라든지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이미 다 터득을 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굳이 부정적인 사람을 옆에 둘 필요 없다. 마지막 이제 세 번째, 칭찬을 칭찬으로 받아라. 누군가가, 어, 칭찬을 해. 조그만한 거라도 칭찬을 하면 그거를 감사히 받는 거예요. 어, 아유, 자네 헤어스타일이 멋있네? 그러면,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우리 동네에서 가장 잘하는 미용실에 가서 이게 저 머리를 깎고 있거든요. 괜찮습니까? 이렇게. 어, 제가 아는 친구 중에 한 친구가 있는데 정말 얄밉도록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아주, 어, 존중감을 표하는 친구가 있어요. 요만큼만 칭찬을 해도, 어, 그렇지, 내가 대단하지, 아, 나, 나는 이렇게 살아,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친구가 있거든요. 그런데 항상 기운이 넘쳐요. 그래서 저는 일단 제가 그 세 번째가 잘 안 됐어요. 정말 어, 칭찬을 칭찬으로 받기, 이걸 한번, 어, 적극적으로 해볼 테니까 여러분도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어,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퇴직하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내가 낮아져 있는 자존감, 이것을 어떻게 하면 다시 올릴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봤는데, 아, 뭐 철학이 담겨 있거나 또는 저의 어떤 뭐 엄청나게 큰 인생 어떤 노하우가 담겨 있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고 우리가, 어, 평소에 누구나 다 느끼는, 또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작은 범주에 해당하는데 우리가 미처 생각지 못하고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을 뿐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게요. 저도 한번 해볼 테니까요. 그리고 이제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어, 다음 번이나 아니면 그 다음번에는 제 아내가 저에게 <laughs> 상처 준 이야기, 에, 그거를 한번 리얼하게 해볼 테니까요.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어, 이렇게 그래도 오셔가지고 구독도 해주시고 이렇게 지지와 격려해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제시하는 여러 가지 그런 이야기나 문제점들을 너무 심각하게 보지 마시고, 어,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은 다 여러분의 인생대로 나름대로 잘 살 수 있는 준비와 자격이 되어 있으신 분들이거든요. 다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간단하게 그냥 참고하시고 가볍게 보시고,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사는구나, 저렇게도 또 생각하는 방법이 있네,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시면서 나한테 비어있는 작은 약점들을 채워가는, 그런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